적자와 흑자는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말이죠. 그런데요, 어떤 유래로 이런 적자와 흑자라는 말이 생겨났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자의 깨알재미 요메입니다. 오늘은요, 이 적자와 흑자, 우리가 흔히 아는 경제 용어잖아요. 적자는 뭔가 내가 투자 대비 손해를 봤을 때, 그리고 흑자는 이익이나 수익이 났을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이 글자는 알겠고 뜻도 알겠지만 이 안에 어떠한 뜻이 들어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요, 제가요, 적자는 붉은색으로 표시를 했고요, 흑자는 검정색 글씨로 표시를 했어요. 요 안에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과연 한자로 풀어보면 어떤 한자가 들어있고 또 어떤 유래를 갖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우선 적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적자 났어. 이런 표현은 가능한 안 하시는 게 좋겠는데, 적자는 수입보다 지출이 더 클 때, 그럴 때 말하고요. 지출이 더 크다 보니까 손해가 발생할 때를 뜻하는데요. 이 적자의 한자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붉을 적자입니다. 붉을 적의 글자자. 뭔가 붉은 글자라는 뜻이에요. 적자는 이런 뜻인데요. 또 그러면은 이번에는 흑자를 살펴볼게요. 흑자는요, 적자와는 반대로 좀 좋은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지출보다는 수입이 많을 때, 너무 좋죠. 이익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흑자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흑자의 한자를 보니까요. 네, 검을 흑의 글자자, 검은 글씨라는 뜻이에요. 도대체 내가 이익이 생겼는데 이 검은 글씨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 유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자와 적자의 말이 생겨나게 된 배경은요, 바로 중세시대였어요. 중세시대에는요, 이 글을 쓸 수 있는 잉크가 굉장히 비쌌다고 합니다. 이 고가인 잉크는 돈이 있어야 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고 수익이 나야 내가 잉크를 사서 장부에 기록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검정색 잉크로 글을 쓸 수 있었던 상황을 바로 흑자, 검을 흑자라는 한자를 써서 흑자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반대로 적자는요, 손해를 보거나 돈이 없었을 때는 이 잉크를 사기 버거웠을 거예요. 그래서 잉크 대신에 붉은색의 동물의 피를 이용해서 장부를 작성을 했는데요. 이때 붉은 글씨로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을 바로 적자, 붉은 글씨 이렇게 나타낸 거죠. 흑자와 적자, 말뜻만 알아도 되지만 유래를 알게 되면 말이 깊어지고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잠깐 거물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거물흑은요, 여기 불화가 들어가 있어요. 점 4개가 그 불화를 나타내고요. 이 불을 떼고 나면 뭐가 생기나요? 검은 그을음이 생기잖아요. 재가 남고 그 모습을 보고 이 거물흑이 나왔습니다. 옛날에 그 한자의 모습을 보면요, 여기 불화자가 정확히 보이고요. 아궁이나 그 굴뚝을 떼고 이렇게 불을 떼고 난 뒤에 검게 그을리잖아요. 그 그을음을 보고 이 거물흑이 되었답니다. 거물흑이 들어간 한자를 보면요, 우리가 흑임자 떡 같은 거 있잖아요. 임자가요, 들깨 임이에요. 그래서 검은 들깨 가루를 흑임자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검은 쌀을 흑미라 그러고, 흑심, 음흉한 마음이나 뭔가 조금 옳지 않은 나쁜 마음을 우리가 흑심을 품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붉을 적자도 한번 살펴보면요. 붉을 적자에도요, 아까 검은 흑처럼 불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아래쪽에는 불이라는 뜻이 있고요. 위에는요, 큰 대, 큰 대가 사람을 나타내거든요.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요. 사람 밑에 불이 있으니까 생각만 해도 얼마나 뜨겁겠어요. 이런 형벌의 모습에서도 나왔고요. 아니면 그냥 불을 쬐고 있는 사람의 모습, 그냥 따뜻한 그런 모습이라고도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붉을 적자가 들어간 단어를 보면요, 우리가 적나라하다, 낱낱이 파헤치고 막 원래 모습을 드러낸, 리얼의 모습을 드러낸 그런 뜻인데요. 붉을 적자에 벗을 나자가 들어가요. 벗을 나가 두 번 겹쳐졌죠. 그래서 나의 감춰졌던 거를 다 이렇게 벗겨내는, 그래서 원래의 모습을 다 드러내는 그런 뜻이 바로 적나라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요, 아쉬운 마음에 사자성어 하나 남기고 갈게요. 우리가 잘 아는 근묵자흑, 그죠? 가까울 근, 먹묵, 그 다음에 놈자, 거물흑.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 이런 뜻으로요. 뭔가 안 좋고 나쁜 사람을 가까이 하면 그 버릇에 나 또한 물들기 쉽다, 이런 뜻의 성어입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 재미 어떠셨어요? 오늘은요, 적자와 흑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익숙한 말이지만 이렇게 유래를 알면 또 한자의 뜻을 알면 그 뜻이 더 선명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